나 할 말이 있는데 이제 유튜브 같이 못할 것 같아.
뭔데? 왜? 갑자기?
구독자도 안 늘고 수익도 없고.
늘 거야. 넌 계속 하는 거지?
실은 저도
매달 교통비 쪽으로 20 줄게.
한 달에 20?
저 월세도 내야 되고.
오케이, 알았어. 내가 먼 수를 써서라도 제대로 챙겨준다. 딱 기다려.
왜 이렇게 안 와?
혹시 떨어지면 즉사죠.
이 호텔 몇 층이냐?
미영아, 예정 생각해서 오빠 한 번만 도와주라. 제작비 좀만 지원해주면 안 될까? 너 양다리 했을 때 내가 눈 감아줬잖아. 여보세요? 야야야야 야야 김미영! 자니? 끊지 마봐 소희야. 오빠 유튜브 하는데 떡상각이거든. 제작비 좀만 지원해주면. 야, 우리 만날 때 내가 데이트 비용 다 대고 샤넬백도 사줬잖아. 구독자 100만 찍는다니까?
100명 될 때까지만 하자.
그래요.
민정아, 자니? 다시 만나자는 게 아니고 구독, 좋아요 좀 눌러줘라. 나 돌아삐. 별나 별나 유별나.